정말 트로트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다나?
이다나죠.
이다나.
우리 미나 씨가 마이크를 손에 쥐고 트로트를 부르는 순간, 다리 한쪽을 떠는 순간, 우리 현숙 선배님, 김수희 선배님, 문희옥 선배님, 다들 딴 자리를 피하십니다.
뭐야? 부르는 순간 다리 한쪽을 떠는 순간, 끝나버려요. 네. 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세월이 흘러서 나중에 20년, 30년 후에 우리 미나 씨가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미사리를 가시면 조미나 이제 이름 크게 걸려 있을 겁니다.
미사리에 가면 그리고 그 옆 동네에 보면 박정아 또 써 있어요.
박정자.
네.
네, 여러분들 보시죠.
보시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영원한 그 한마디. 내게 돌아온다면 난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여러분 즐기세요. 다시 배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맘이 너무도 아쉬워. 너를 만나서 하는 말 모두 다 그렇고 얘기 하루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술 한잔 말없이 간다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여러분들 즐기세요. 여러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져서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져서 들려오는 음악 소리 음악이를 기다리며 나 혼자 울었지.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숙씨, 유경씨 사랑해요. 여러분들 재밌으셨어요? 가죽 옷을 입어갖고 너무 땀이 나는데요. 저에서 또 색다른 모습 보니까 어때요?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이번에는요, 싸이 오빠가 잃어버린 여동생을 여기다 이렇게 두고 갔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쥬얼리 멤버 중에 이지연 씨가 또 싸이의 새를 준비하셨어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지연 씨 불러볼까요? 이지연 씨 나와주세요.
근데도 너무 귀여운 당신, 당신의 턱 밑 꽉 차 담배 연기, 아무 데서나 담배를 피는 용기, 아무 데서나 화장을 고치는 분의 심지, 그러면서 남의 시선, 남의 이목, 남의 크고 작은 목소리 그게 신경 쓰는 당신 좋지만 얄밉고 이쁘지만 열받게 구는 당신은 세뇨리다. 남들이 다 뭐래도 나 당신만을 따라가리다. 당신은 나만의 모나리자. 또 모든 걸 바꿔보리다. 내가 자기 아니다. 뭐 혼나라고 혼, 힘내라고 힘, 어쩌라고 뭐. 나 한순간에 세대. 당신은 아름다운 피넛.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가 너는 만나 장난하. 나 한순간에 세대. 당신은 아름다운 피넛.
너만을 바라보던 날 차버렸어.
두려운 거야, 부러운 거야, 아니면 좋아서 내심 떠는 거야, 싫어하는 거야, 뭐야? 당신 나랑 지금 장난하는 거야? 당신 가기 싫고 남긴 아까운 거야. 시원짜리야. 여기선 웃어, 나에게 와선 차가운 웃선. 바라만 바라만 바라봐서 가로 세로 정도 잡고 재가며 계산해가며 사람 만나면 혼난다는 걸 모른다면 당신은 바보. 이 친구 뱉은 당신의 한마디 내 마음의 파도. 날 가지고 장난했다면 당신은 파도 탈 거야, 바로 잡아줄 거야, 바로 보내줄 거야. 진심이었다면 당신의 일거수일투족은 평생 나의 바로. Feel me. 보달라고 보, 혼나라고 혼, 힘내라고 힘, 어쩌라고 뭐. 나 한순간에 세대. 당신은 아름다운 피넛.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가 너는 만나 장난하. 나 한순간에 세대. 당신은 아름다운 피넛.
너만을 바라보던 날 차버렸어. 나 완전히 새됐어.
참을 만큼 참았어. 갈 때까지 갔어. 해줄 만큼 해줬어. 한도 끝도 없이 난 해줬고 시간.
당신은 날 완전히 뭉개버렸어. 승질나서 못해 먹겠어. 알았어? 없어도 있는지 몰라도 아는 듯.
사실 제가 한 가지 고백할 게 있어요. 이 안경 여러분들 제가 천생연분 프로그램 나가서 원투 춤추신 거 아시죠? 사실 제가 진성이 오빠 몰래 이 안경을 훔쳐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또 쓰게 되는데 오빠 괜찮으시죠?
그 안경 찾느라고 3일 걸렸어.
아니 이왕이면 기증하세요 그냥.
아, 이거 제가 천생연분을 봤는데 지현 씨가 이걸 쓰고 나와갖고 정말 재밌게 봤어요. 잘 어울리죠? 그죠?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저도 이제 성인인데 시집가야죠. 시집가야 되는데 막 맨날 이런 거 하고 있고 요즘.
나한테 와. 나한테.
오빠 우리
우리 둘이 결혼하면 어떨 것 같아요? 왜요? 잘 어울리죠? 그럼 전 누구랑 결혼해요, 그럼? 자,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주얼리 넷 있어. 주얼리 넷 있는데 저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예. 그럼 주얼리한테 물어볼게. 세상에, 지현 씨한테 물어볼게.
네.
세상에 남자가 딱 둘이야.
잠깐만, 잠깐만 질문하시기 전에요. 저희 엄마 아빠 저기 앉아 계시거든요.
네. 아, 그래.
그 질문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남자가 딱 둘이에요.
네.
싸이 있고 나 있어. 남자가 딱, 아니, 이 전제를 하잖아요. 전제를 하니까 싸이 있고 나 있어. 남자 딱 둘. 그럼 누굴 택하겠어요?
저 진성이 오빠 택합니다.
아, 아니 왜 전제를 달았잖아요.
오늘 저희 팬클럽 창단식에 이렇게 와주셨잖아요.
예.
저 이제 들어가면 노래도 불러주실 거예요. 너무 감사드리잖아요.
제가 요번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던 저의 또 이 싱글 앨범 요번에 이제 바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호루라기? 그거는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거는 그 음반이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몰라요. 어떻게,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몰라요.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이 주얼리 이 팬클럽 창단하는데 오셔서 그래도 약간의 쇼적인 이미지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지금 너무 많이 하세요. 안무도 다 까먹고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중간에 제 그냥 뭐 개인적인 춤을 추든지 이렇게 같이 즐길 수 있는 분위기를 한번 갈게요. 알았죠? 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빠.
예.
밤거리를 걷다 보니 섹시한 뒷굽 소리, 돌아보니 아름다운 그녀의 발자국 소리. 난 몰래 널 쫓아가 볼래. 지금 발걸음 놀래 또 설레 너 설때 말 걸래. 요 지금이라도 나 반했다고 말했다가 됐다고 해자 먹으면 뭐냐고 망신당할 수야 없으니 또 용서할 수 없으니 일단.
여전히 이게 워로 들려.
근데 저희가 시간만 많았으면 정말 더 열심히 해서 정말 좀 더 완벽하게 좀 더 멋있고 엽기적이고 확실하게 여러분들 웃겨드릴 그런 무대 준비해드리려고 했는데요.
네. 네.
스케줄도 너무 많았고요. 연습 시간도 많이 부족했고요. 그래도 여러분들 즐거우셨죠?
예, 다음 무대는요, 너무 특별한 무대인데요. 저희 정아 언니랑 최현준 씨라고 저희 앨범의 고백이라는 곡 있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고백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사실 이 노래가 나왔을 때 사실 예, 그럼요.
그 팬 아니고 최현준 씨 팬?
사실 이 노래 나왔을 때 아, 정아 듀엣곡을 했구나.
네.
아, 정아 목소리 되게 좋구나가 아니라 같이 듀엣한 사람이 누구야?
그 남자 누구니?
어디가 너랑 듀엣한 사람 누구니? 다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박정아 씨랑 최현준 씨랑 이제 듀엣곡 고백을 불러드릴 거예요.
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고백하는 마음으로 부르겠습니다. 네.
잠시 손을 붙잡아줘요. 내 마음을 보일 수 있게. 내게로 다가와.
우리의 사랑을
베이비, 내가 가진 사랑들을 모두 상처 입은 아픔들을 모두
세상 모든 것이 변해가도 그대의 마음속에 같은 고백을 해요. 그대여서 감사해요. 우리 이제 함께
네, 019-234에
04 눌렸습니다.
아, 정말요? 아니요, 나 그럼, 그래요? 나 다시 뽑으면 안 돼?
아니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네, 방금 전화 받으신 분 나오세요. 올라오세요.
나오세요. 아, 남자분이세요.
네, 혹시나는 가망성 이렇게 갖고 있었어요. 아, 내가 오늘 뽑힐 거다. 그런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정말요?
포기하셨어요?
포기했어요. 어제 혹시 뭐 꿈꾼 거 없어요?
방금 죽는 꿈 꿨는데.
어머.
왜요?
아니, 그럼 이 자리에서 지금 졸으셨다는 얘기예요, 지금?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아, 기다리면서요?
아.
네. 아무튼 축하드려요.
네, 평소에 저희 주얼리한테 궁금한 게 있으셨으면 지금 물어봐 주세요. 너무 떨려갖고.
왜 숨이 안 쉬어져요?
네, 너무 떨려갖고. 아, 애창곡이요? 트로트 말고요. 저희 애창곡은 머라이어 캐리 Hero예요. 예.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There's a hero you can set your blind.
넘어가야 돼요.
You don't have to be afraid of what you are. 여기까지.
네, 그럼 우리 인영 씨. 인영 씨는 순수로 할까요?
해야 되나요?
아니면 내기 다시를 할까요?
내기 다시 할게요.
언젠가 길을 걷다가 들려오는 음악 소리에 나도 모르게.
네. 와!
네, 우리 지연 씨는?
네, 저는, 네, 누구 굿바이요? 제시카죠.
제시카.
카밀라가 그랬어.
카밀라는 패티김 씨의 따님이시죠? 예.
저는 제시카의 굿바이 조금 들려드릴게요. You will never ask me why my heart is I just can't live a lie anymore.
예. 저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장혜진 씨의 내게로. 걱정 마, 기다리고 있어. 아직 멀지 않아, 조금만. 까지.
네. 아, 조금만, 조금만.
이번에는 우리 미나 씨가 뽑을까요? 제가 뽑을까요?
네. 아, 정하시면.
제가 먼저 뽑을까요? 저는 그러면은 파란색 뽑을게요.
네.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이번엔 016이에요, 016.
아직 아싸, 누가 제일
손을 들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직 몰라요.
누굴까?
누굴까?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어떤 거 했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섹시 댄스!
섹시 댄스. 또 정화 씨가 또 섹시 댄스.
우리 네 명의 아유, 제가 우리 인영 씨가.
아유. 아니에요.
저는요, 너무 많이 보여주세요.
그러지 말고 냈다 합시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냈다 합시다. 저기 음향 감독님 음악 준비될까요?
음악.
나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자, 우리 섹시 댄스.
Just one 10 minute 내 것이 되는 시간 순진한 내 속에 속아 우는 남자들 베이비 다른 매력에 흔들리고 있잖아. 용기 내봐 다가와 날 가질 수도 있잖아. 어느 늦은 밤 혼자 들어서고 춤추는 사람들 그 속에 그녀와
미나 씨, 미나 씨.
끌리는 널 갖고 싶어져. 그 싶은 남자
야, 그럼 이번엔 인영 씨. 인영 씨, 아, 한 번만
날 보는 순간 달라졌어. I'm telling you 오래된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지연 씨.
중요한 사실은 넌 내게 더 끌리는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비니 씨도 굉장히 그 바쁜 와중에 비니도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와주셨고 또 우리 유민 씨는 지금 북의정부에서 촬영을 하시다가 중간에 저희 이 팬클럽 창단식을 한다고 해서 1시간 넘게 걸리죠? 예, 중간에 늦지 않으시겠다는 1년 만에 우리 이렇게 이쁜 우리 유민 씨 같은 분이 이제 지하철 타고 다니시기 좀 힘든데 어떻게 우리 주얼리를 위해서 우리 또 보석상자를 위해서 또 여기까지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와주셨으니까 축하 말씀 좀 해주세요.
그 언니부터.
아, 예, 보석상자 여러분 다 오늘 다 미남미녀들만 오셨네요. 보시면.
네.
<laughs> 오늘 보석상자 정말 영원토록 100기까지, 1000기까지 계속 무궁무진하게 영원토록 이끌 바라겠고요. 아, 정말 끝까지 쥬얼리 사랑하시는 남정네 여러분, 저희 화음리 클럽도 많이 밀어주세요. <laughs>
예.
네, 와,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쥬얼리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힘들게 와주셨는데 우리가 또 그냥 보내드릴 수 없잖아요. 우리 뭐 댄스 한번 볼까요? 아유, 제가 비니 씨한테 전화 왔어요.
이런 얘기는 없었던 것 같은데.
언니 나 거기 가서 춤 안 춰도 되지? 어, 물론이지. 그냥 가서 그냥 이쁘게 인사만 해주고 가면 된단다 이랬는데 이렇게 딱 왔다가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그러기. 이럴 줄 알았어요.
이렇게 왔다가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거 하려고 1시간 동안 기다리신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제가 또 밖에서.
그리고 또 우리 유민 씨도 아니 우리 유민 씨도 유민 씨 댄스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아니요.
우리 유민 씨 음악 나오면 한다? <laughs> 자, 한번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음악 주세요. 예, 잠깐 기다리랍니다.
네. 저희 음악 감독님 잠깐 어디 나가셨거든요.
아, 안 돼요?
안 된대.
야, 안 된대.
다행이다.
보고 싶죠? 돼요?
안 됐는데 어떻게 잘못 에이, 되면서!
안 되네.
안 된대.
네, 된대요, 된대요. 된대요. 저희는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출연 이게 될라나?
아, 우리 비니 씨는 또 춤의 대가잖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우리 비니 씨 시선 한번 해볼까요?
미니언까지 나왔잖아요. 아, 또? 어? 나 진짜 언니 나오는 거?
아, 같이 해야지, 그치요?
Just one minute 내가 시간은 시간 순진한 내 속에 속아 우는 남자들 baby 다른 매력에 흔들리고 있잖아. 용기 내봐 다가와 날 가질 수도 있잖아. 어느 늦은 밤.